울리 라이노, 일명 돌격병기. 설원 지역에 서식하는 코뿔소로 비선공 초식공룡입니다. 보통은 지혜 수프를 만들기 위해 울리 라이노를 사냥하는데 사냥 시 울리 라이노의 뿔을 얻을 수 있으며 수프 하나당 다섯 개가 필요합니다. taming은 쉬운 편으로 기절 taming이며 기절 수치 또한 천천히 떨어집니다. taming된 울리 라이노의 용도는 단 하나, 우클릭으로 게이지를 채워서 돌격하는 돌진 기술인데 최대치가 무려 기본 공격력의 아홉 배에 해당합니다. 다만 최대치까지는 일정한 거리가 필요합니다. 이 강력함을 이용하여 부족에서 보스전이나 피브이피를 갈 때 울리 라이노는 큰 활약을 할 수 있습니다. 다만 기수가 필수이기 때문에 솔로 플레이에서는 제대로 사용하기가 쉽지 않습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, 리디입니다. 오늘은 바로 제 뒤에 있는 저 거대한 코뿔소 녀석을 taming하려고 합니다. 이름은 울리 라이노. 이렇게 설원 지역에 spawn되는 거대한 초식성 코뿔소입니다. 자, 이 녀석을 taming하기 위해 먼저 돋보기를 킬게요. 자, 보시다시피 체력이 기력 수치보다 월등히 높기 때문에 일단 체력 관리를 조심하셔야 됩니다. 자, 제가 이 녀석을 taming하는 방법은 그냥 바로 이 녀석이 비선공이기 때문에 바로 그냥 같이 이렇게 따라다니면서 가둬버릴게요. 자, 이렇게 하나, 그리고 둘, 셋, 세 개만에 가둬버렸습니다. 이 녀석 뚱땡이라 이렇게 껴버렸어요. 실제로 울리 라이노는 생긴 것보다 더 뚱뚱하기 때문에 이 문을, 이 문 밖으로 빠져나오지 못합니다. 자, 그럼 한번 시작해볼까요? 머리 백구십팔 데미지. 자, 그리고 몸통 백구십팔. 보통 이런 류의 포유류는 약점이 없죠. 자, 보셨나요? 지금 제가 이 정도 범위인데 데미지 좀 전에 맞았어요. 실제로 공격 범위도 넓고 생긴 것보다 좀 뭔가 판정이 넓은 그런 녀석입니다. 자, 기절 수치가 쭉쭉 잘 차오르고 있습니다. 이렇게 한 방 더. 이렇게 울리 라이노 같은 경우는 코뿔소죠. 돌진하는 코뿔소입니다. 그래서 실제로 여러 명, 여러 명이서 플레이할 때 특히 막 뭐 dragon raid를 간다. 근데 플레이어, 우리 부족에 플레이어가 많다, 인원이 많다 할 때는 이 녀석을 아예 기수로 플레이어가 직접 타고 드래곤한테 돌진하는 그런 방식으로도 사용을 합니다. 그리고 이 녀석의 특징이 돌진을 하는데 이 돌진 데미지가 굉장히 강력해요.
그래서 그걸 이용해서 보통 레이드에 쓰지만 사실 싱글, 싱글 플레이를 하시거나 아니면은 그냥 나 혼자 소규모 부족이나 아니면 진짜 그냥 나 단독 부족으로 즐긴다 라고 하시면은 이 녀석을 쓸 일이 잘 없죠. 뭐 기본적으로 이동 속도나 그런 게 엄청 빠른 녀석도 아니고, 특히 돌진 능력 같은 경우에는 일정 거리를 이렇게 뒤로 빠졌다가 쭉 직진으로 돌진하는 거기 때문에 사실상 그런 돌진 공격 외에는 뭐 딱히 쓸모가 없습니다. 자, 이렇게 마감을 해줍니다. 이렇게 막아주고, 이쪽은 지금 산맥 정상이기 때문에 공룡이 잘 없습니다. 비교적 안전한 편이죠. 자, 역시 그래서 언급했듯이 이 녀석은 초식인데 초식 공룡의 특징인 거죠. 가장 중요한 거는 kibble이 없으면 베리를 많이 먹는다. 그렇기 때문에 kibble을 준비하시는 게 고레벨 taming에는 가장 효율적입니다. 자, 보시다시피 기절 수치는 이 정도면은 천천히, 비교적 천천히 떨어지는 편입니다. 다만 역시 제 서버 배율은 조금 높기 때문에 만레벨, 높은 레벨을 taming 하실 때는 역시 그 개체가 어떤 거든 이렇게 기절 음식을 챙겨주시는 게 가장 효율적인 움직임이겠죠. 자, 그러면 저는 이 녀석이 taming이 다 완료되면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드디어 울리 라이노의 taming이 완료되었습니다. 이 거대한 뿔 보이시나요? 진짜 이런 녀석한테 돌진 공격 맞으면 날아갈 것 같죠? 드래곤이 왜 맞아 죽는지 이해할 수 있을 정도의 강력한 뿔입니다. 자, 저는 이 녀석과 함께 이렇게 설원을 뛰어다녀 보겠습니다. 제 영상이 유익하고 즐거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 좋은 하루 되세요. 바이바이.